와, 되게 크다, 폭포. 우와. 와, 진짜 좋다. 여름에 진짜 시원하겠다. 저희는 이곳에 주차를 하고, 오늘 월요일이라서 차가 정말 없네요. 주차를 하고, <gasps> 와, 여기 벚꽃 다 졌네요. 근데 되게 예쁘다. 벚꽃잎이 막 떨어져요. 우리 어머니. 이제 천천히 오늘은 삼폭포를 목표로 가보는데 뭔가 좀 컨디션이 더 갈 힘이 남고 하면 조금 더 올라가 볼 거고요. 아니면 그냥 삼폭포까지만 돌고 비빔밥이랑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집에 가려고 해요. 가보실게요.
이거 한 분은 무료고 한 분예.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이렇게 매표소에서 표를 끊고 철령산. 저기가 해발이 770 우척봉.
우측봉. 70.
그리고 향로봉은 해발이 930.
930.
우리는 일단은 삼폭포 17번.
3, 17번까지.
와, 그것도 꽤 가네.
17번까지 아니가 어디고. 경본바위 17번까지 맞지?
17번까지.
응, 맞다.
오케이, 오케이.
그거를 저
여기가 보경사라는 절입니다. 되게 옛날부터 유명했고 그래도 몇 번 왔어요. 내려올 때 여기 물 내려온다. 가뭄이어도 여기 물이 왜 이렇게 많아. 내려올 때 시간 되면, 엄마 시간 되면 보경사 들렸다 올래요? 내려올 때?
여기 여기.
내려올 때 보경사 들려가지고 한 바퀴 돌고 내려가야겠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삼폭포를 목표로 가볼게요.
가만.
우린 연산폭포 쪽으로 2.5km 여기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는 길 내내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와, 진짜 심각한 가뭄임에도 이렇게 물이 많네요. 여기 여름에 발 담그면 완전 시원할 것 같아요.
와, 여기부터 이제 계곡 물이 이쁘네요. 아이고 좋다. 아이고 입구인데도 이제 초입인데도 좋다. 좋아. <laughs> 저희는 계속 폭포길을 따라 걷고 있는데요. 물소리도 좋고 다 좋은데 바닥이 지금 이 정도 바닥은 괜찮은데 아까 좀 전에 지나온 바닥이 돌들이 많아서 잘못 헛디디면 발목 삐기가 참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아, 물 진짜 맑고 깨끗하네요. 이렇게 해서 쭉 한번 계속 가볼게요. 오늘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내연산 전세 냈네요. 아, 벌써부터 이렇게 숨이 차는 건 왜일까요? 가볼게요. 조금 걷다 보면 이렇게 계단이 나와요. 이때까지는 돌길이었고 이제 계단을 따라 올라갈 거거든요. 이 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물소리 들리시나요? 와, 일폭포도 안 왔는데 경치가 죽이네요. 아직 일폭포도 안 왔어. <laughs> 저희는 오늘 삼폭포를 목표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잠깐 여기 경치가 좋다고 엄마가 얘기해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그리고 다시 저 계단을 따라 쭉 올라가도록 할게요. 엄마가 아침에 떡을 쪄가지고 지금 잠깐 커피랑 떡을 먹고 있어요. 맛있네요. 떡 뷰. 지금 엄마랑 등산화, 어제 산 등산화 서로 자랑 중이에요. 둘 다 새로 샀어요. 이거는 K2 거. 밑창이 좋다고? 밑창 한번. 밑창이 좋아서 저희 엄마가 또 백두대간을 2번 종주한 대단한 분이신데 이런 밑창이 디테일까지 또 보시고 사시고. 저의 밑창은 어떻나요? <laughs> 잘 모르겠다. 저는 이쁘면 끝. 저는 노스페이스에서 거금을 주고 샀어요. 그래서 누가 누가 더 예쁘나 지금 떡 먹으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떡 완전 꿀맛. 그리고 이제 오징어도 먹을 거예요. 오징어도 있어요. 와,
구름기가 파이다.
그러네. 괜찮아. 이 정도 날씨면 미세먼지도 없고. 아, 이쁘다. 일폭포를 향해서, 일폭포를 향해서 고고. 이렇게 바닥이 돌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가 좀
상으로 있다고 상승폭포.
발이 삐끗할 수 있어요. 자, 여기가 드디어 우리가 일폭포에 왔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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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내려갈 수 있다.
여기가 일폭포고, 예, 상생폭포라고 해가지고 여기
상승폭포.
아, 와,
근데 잘 미끄럽게.
미끄럽다고? 엄마가 조심하라고. 미끄럽대잉. 바람이 엄청 부네요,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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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네요. 와. 여기서 그러면 사진을 한번 찍고 가보도록 할게요. 폭포인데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 폭포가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요즘 너무 극심한 가뭄이잖아요. 근데 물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 수심이 되게 깊어 보이고 수영은 물론 금지입니다. 입수는 금지고 이런 폭포 두 개 있는 1폭포만 와도 이렇게 좋네요. 저기 절벽 view도 한번 보실까요? 네, 저기도 너무 예쁘고 정말 아름답네요. 자, 이제 그러면 이 폭포로 향해서 한번 가보실게요. 이 폭포로 출발! 와, 여기 이 폭포 가는 길인데 물이 너무 맑아서 잠깐 내려와 봤는데요. 여름이면 정말 발 담그고 놀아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올라가면 더 좋은데 천지라고 <laughs> 올라가재요. <laughs> 갈게요. 일단은 아 힘들어. 일단은 전망대 600m 올라가서 소금강 전망대를 갔다가 저쪽에 산포에 갔다가 아니다. 소금강 전망대를 갔다가 거기에서 위로 올라가서 산폭포 쪽으로 내려올 거예요. 여기 일로 갈 거야? 아, 그럼 폭포 먼저 가신다고? 아, 폭포 먼저 갔다가 전망대 쪽으로 내려온대요. 엄마가 시키는 대로. 전문 산악인? 전문 산악인 맞나? <laughs> 엄마 백두대간 2번 종주하신 <laughs> 백두산까지 다녀오신 우리 어머니 말 따라 가이드 오늘 셀프합니다. <laughs> 와, 저기가 되게 경치가 좋네요. 가볼게요. 아, 여기 되게 가파른 길인데 저희 엄마는 역시 산악인이라 그런지 70대 중반 나이에도 날다람쥐처럼 저렇게 가시네요. 같이 가요, 엄마. 와, 역시 백두대간 2번 완주하신 우리 엄마를 못 따라가겠네요. 와. 폭포를 보고 저기 계단, 요 계단 있는 대로 올라가서 향로봉으로 가지 않고 돌아서 전망대로 온다는 그런 얘기네요. 오늘은 그 코스로 가볼게요. 다음엔 향로봉 도전하는 걸로 하고, 이게 여기 내연산도 등산 코스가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여기 폭포를 끼고 가는 이 폭포 트레킹 코스가 대표적인 코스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전망이 좋고 경치가 좋고 하니까 이 코스를 다 추천을 많이들 하고요. 엄마가 다음에 향로봉에 가자고 하는 거는 조금 단거리 코스인데 폭포를 끼고 여기 내연산 매표소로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상옥? 하옥? 뭐 그런 이제 수목원 쪽으로 가서 출발을 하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다음에는 그쪽으로 해서 향로봉을 도전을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그냥 내연산 어디까지 가봤니? 맛배기로 삼폭포까지만 가보는 걸로 할게요. 여기 폭포가 여기 있네요. 와, 아니 어쩌다 보니 무풍폭포, 예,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되게 유명한 데가 저기 7번 연산폭포잖아요.
그래, 이리 봐라. 맞네, 이리 놨네.
거기는 우리 안 가나요?
간다.
지금 가요?
응.
아, 그러면 엄마 오늘 3폭포 투어가 아니라 7폭포 투어네요?
여기다.
7폭포 트레킹이네요?
이거 다 들어간다.
아니 낚였어 나.
이거 다 들어간다.
아니 3폭포 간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이거 뭐야 뭐야. 우와, 와, 이거 뭐야? 절벽이 우와 좋네요. 오, 와, 아니 이거 하늘도 색깔이야? 엄마가 저기 보라고. 나 진짜 낚인 거야? 관음폭포까지 왔네요. 여기가 6번 관음폭포예요, 엄마?
올라갔다 올래.
관음폭포가 어딨어요?
7번이지.
6번이래요, 여기.
아.
아, 이게 관음폭포인가 보다. 어머! 와, 경치 죽이네요. 자, 저희는 여기 6번 폭포까지 왔고요. 자, 엄마가 3폭포까지 간다고 했는데 제가 낚여가지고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왔는데 7번 폭포가 연산폭포라고 되게 내연산에서 유명한 폭포예요. 그래서 거기까지 갈 거래요. 거기까지 갔다가 전망대 갔다가 하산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전망이 정말 좋아요. 여기 폭포 두 개도 그렇지만 그 절벽이 장관이에요. 가볼게요. 지금 이제 연산 구름다리, 지금 6번 관음폭포를 지나서 연산 구름다리로 가는데, 여긴 무슨 보면 하늘로 이어지는 다리로 가는 것 같은, 하늘로 연결되는 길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가파르네. 와우.
출렁다리.
연산 구름다리.
출렁다리.
구름다리.
연산폭포.
우와. 헉, 엄마 이거 출렁거려요.
여기다.
어? 오, 이거 뭐야? 굴이네, 동굴? <laughs>
야.
우와.
저는 가서 사진 찍어라.
엄마, 저기가 뭐 연산폭포예요?
연산폭포.
아, 그럼 여기가 칠폭포, 연산폭포라는 거죠?
응.
와우! 와우!
이거 보시면 다
와우! 와! 와, 되게 크다, 폭포! 우와! 와, 진짜 좋다. 여름에 진짜 시원하겠다.
찍어줄게.
제 뒤로 보이는 곳이 제7폭포, 내연산의 7폭포, 연산폭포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이 폭포가 12폭포 중에 가장 크고 멋있고 웅장한 폭포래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고 조금 돌아가지고 전망대로 복귀를 할 거예요. 하산을 할 거고, 일단 이 폭포를 조금 더 담고 가보실게요. 엄마 저기도 한번. 아, 멋있네. 진짜 멋있다. 여름에 오면 정말 시원하겠네요. 그렇게 하면 안 돼. 가로로 해야 돼. 카메라를 넣을 수가 없네요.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밑에 계곡은 이런 view고 절벽에 다시 이 폭포로 다시 내려와서 길을 건너고 이 길로 올라갈 겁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우리가
까지 오는데 뭐 촬영하고 사진 찍고 하느라고 1시간 걸렸다고, 촬영을 안 하면 한 뭐 40분, 45분? 그 정도 만에 엄마가 올 거라고 하네요. 되게 빨리 온 거래요. 7폭포까지. 관광객들은 여기 거의 대부분 7폭포, 연산폭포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간대요. 지금 저희가 가는 길은 이제 조금 돌아서 전망대, 소금강 전망대를 찍고 내려올 거라, 여기 지금 이 길이 계단으로 가는 길인데 힘들어. 되게 가파르고 좁고 힘드네요.
저희 엄마도 좀 힘들어요. 그래도 날다람쥐. 그래도 엄청 잘 가심. 지금 뭔가 좀 낚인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금 저기, 여기, 저 맞은편에 전망대를 간대요. 근데 어떻게 가냐? 이쪽으로 해서 삥 산을 돌아서 저렇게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처음에는 산폭포까지만 간다고 했다가 칠폭포까지 왔다가 또 전망대까지 갔다 이러다 향로봉까지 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 힘드네요. 여기 물이 정말 맑은데요. 일급수 같아요. 정말 맑은데 이 계곡을 따라서 지금 칠폭포를 지나서 계속 가고 있어요. 저 낚였잖아요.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도착해보면은 향로봉 정상에 와 있고 <laughs> 그럴지도 몰라요. 근데 아무튼 <laughs> 이 정말 맑은 계곡을 따라서 지금 계속 걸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다가 잠깐 쉬면서 과일을 깎아 먹고 그러기로 했어요. 여기가 좌회전하면 우척봉, 여기가 3km고 보시면 정상인 내연산의 정상인 향로봉은 5km입니다. 우리가 연산폭포에서 500m를 올라왔고요. 보경사, 그러니까 초입에 있는 절에서는 거의 3km를 올라왔네요. 저희는 향로봉 쪽으로 일단 가볼게요. 갑시다, 엄마. 여기서 저희는 여기서 직진을 하면, 직진 향로봉 가는 길도 어쨌든 건너야 되네요. 직진을, 그러니까 계곡 쪽으로 쭉 올라가면 향로봉으로 가는 길이고, 저희는 전망대를 갈 거라 가지고 요 다리를 건너서 다시 우회전을 할 거예요. 근데 와, 이 다리, 엄마, 이 다리 어떻게 건널 거야?
저는 여기 없었는데 왜 여기 있노?
요거 돌을, 그래, 그렇게 가는 게 낫겠다.
나는 요래 디디고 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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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돌다리를 건너서, 와, 경치 좋아.
야, 이거 고기 이봐라, 이봐라, 아우.
여기에. 어머, 어머, 몰려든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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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소가리.
우, 몰려든다, 야.
물이 정말 너무 맑네요. 엄마, 이거 1급수 아니야, 1급수?
응.
와, 물 진짜 맑다. 이거 마셔도 될 것 같은데? 와, 물 진짜, 물이 엄청 차네. 산에서 내려온 물이라서. 여름에 정말 시원하겠어.
물이 매끌매끌하다.
아, 그러네. 진짜 물이 <gasps> 온천물 같아, 온천물. 어머, 어머, 고기 들어왔어. 고기, 고기. 물고기. 죽었어.
멈추면 되겠다. 우리 지금 이렇게 발 벗고 어제 등산화 사고 얻은 양말 신고 여기 바위에 앉아가지고 사과 깎아서 먹으려고요.
제일 맑아.
아, 이 물이 정말 맑아가지고 신선 노름하는 것 같아요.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와, 죽이네요. 엄마 해가 나니까 물이 또 더 맑아 보이네. 해 나니까 또 전망이 달라 보여. 물소리 좋다. 아, 여름이면 이렇게 여기서 발을 이렇게 담그고 놀 텐데 첨벙첨벙 하면서. 사과 맛있는 거. 이번에는 곶감. 사과에 이어서 곶감 먹기. 맛있겠다. 지금 저희는 소금강 전망대로 갈 건데요. 700m 우측으로 가볼 거예요. 이거 진짜 낚인 것 같은데 아까 600m였는데 다시 700m로 늘어났고 그러네요.
둘러 가자.
뺑 돌아가니까.
눌러 30분 가는 거.
이 전망대 가는 길이 대나무 숲도 있고 길이 되게 잘 돼 있고 되게 험하지 않고 편하게 잘 돼 있어요. 바닥도 이 정도면은 양호하고, 예, 저기 밑에가 전망대라고 엄마 거의 다 왔다고 그러네요. 전망대는 저기고 여기 밑에 배경이 좋다는 거죠? <gasps> 우우우우, 우우우우, 우우우. 와, 와, 저기 봐. 와, 좋네요. 와. <gasps>
김정아 밑에 봐봐. 밑에 이 산폭포 보이네.
이게 아까 뭐지? 연산폭포, 칠폭포. 와. 여기가 소금강 전망대. 소금강 전망대인데, 와, 죽이네요. 경치가. 이건 뭐 절경이다, 진짜. 와. 오오오오오오. 오, 무서워. 오오오. 와. 우리가, 어머, 저기 바다도 보인다. 어머, 저거 바다 아니야? 어머, 저기 바다도 보여. 저기 동해 바다도 보이고, 이렇게 주차장에서 이 길을 폭포를 따라 쭉 올라와서 이렇게 칠폭포, 연산폭포까지 갔다가 이렇게 전망대까지 올라왔어요.
아, 향로봉은 저기래요. 저기 뒤에 봉우리 저기 제일 높은 거 우측에 저게 향로봉. 오, 오늘 날씨 죽이네요. 와, 여기 정말 좋다. 소금강 전망대. 아, 좋네요. 아유, 좋네요. 좋아, 좋아. 이제 내려갈 거지요? 이제 하산을 할 겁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일단 평일이어서 사람이 없고요. 경치가 정말 좋네요. 내연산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나 싶고, 막 경사도가 막 가파르고 막 높지 않아서 이게 또 어려운 코스는 아니고요. 폭포 트레킹 같은 경우는 초보자들도 천천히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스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또 어마어마해요. 이 포항에는 참 바닷바람이 심한데, 바람이 어마어마한데 여기는 둘러보시면 산으로 다 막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바람이 막혀서 날씨도 좋고 바람도 막아줘서 아주 쾌청하고 좋은 날씨까지 도와줘서 아주 괜찮은, 아니지? 훌륭한, 예, 그런 산행이었다고 할게요. 산행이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저희 어머니 또 날다람쥐 어머니께서 또 등산보다는 하산이 더 자신 있다고 하시면서, 저는 무릎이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내려갈 때 좀 내려가는 게 저는 좀 더 힘들어요. 근데 엄마는 또 내려가는 거 자신 있다 이러면서 또 혼자 홀라당 가버리시네요. 엄마 같이 가자. 같이 가요. 여기가 내연산 보현암이래요. 여기서 보경사까지는 30분 걸리고 여기도 백일기도 접수받고 이제 그런 데예요. 우리는 보경사로 내려갈 겁니다. 와, 이제는 더워요. 더워졌어. 벗고 싶지만 이제 거의 다 와가지고 그냥 옷을 벗고 싶지만 거의 다 와서 그냥 가려고. 물 봐, 물 봐. 어머, 계곡 봐, 계곡 봐. 오, 대박, 대박. 이렇게 멋있을 일인가, 여기가? 와, 와, 좋다. 여기 진짜 여름에 오면 진짜 대박이겠다. 여름에 오면 이제 물에 발 담그고.
짝대기.
물이 되게 맑다.
응.
엄마, 여기 이만큼 내려왔는데도 물이 어떻게 이렇게 맑아?
야, 저가 시갈래.
아니, 밥 먹으러 갈래. <laughs> 와, 물 진짜 맑아.
그래, 배고프다.
배고프다. 우리 밥 먹으러.
요 봐라, 요 봐라, 요.
산채 비빔밥 먹으러 갑시다.
요.
와, 여기 찍으래, 여기. 와, 여기 이제 폭포는 여기까지 끝. 오, 좋았다. 좋았다, 내연산. 여기가 보경사라는 절입니다.
소나무 좋은 게 있대.
여기가
요 봐라.
소나무 이쁘다고 지금 엄마가. 이 절이 되게 오래된 절이고 내연산 입구에 있습니다.
소나무가. 그렇지.
이제 절에서 절을 한 10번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엄마도 지금 배가 많이 고프다고 해가지고 비빔밥이랑 전, 호박전 같은 거 먹고 싶은데 파는지 모르겠네. 이제 절은, 아, 저 풍경 소리 들리나요? 절은 올 때마다 너무 마음이 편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카페도 있네요. 풍경 소리 좋네요.
빵집이라 뭐 이런
카페예요. 카페랑 엿하고 빵 이런 거 파네요.
응.
보경사 안녕. 식당 가는 길. 아, 배고파. 배고파요, 배고파. 엄마도
그냥 경치 좋다.
우리가 아침을 안 먹어서 둘 다 너무 배고프다고. 어머, 이거 엄마 이거 전 냄새 나는데? 이게 무슨 전이야? 호박전 냄새 아닌가?
아니, 하지.
감자전인가? 파전? 전을 하나 먹어야 되겠다. 엄마, 내가 살게요. <laughs> 물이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여기까지 내려오네. 어머, 좋다 좋아. 좋다 좋아. 내연산 좋다 좋아. 영일식당. 이제 야채전하고 이게 산채 비빔밥하고 독특하게 이렇게 가자미를 주시네요.
비빔밥 많이 안 나와.
가자미 조림 주시네요. 맛있겠다. 먹어보자, 먹어보자.
이렇게 찍어서
맛있네.
사장님 서비스 호박전. 와, 맛있겠다. 대박 대박. 잘 먹을게요. 아, 비빔밥 나왔어요. 그래서 전 준 거 지금 야채전은 다 먹었고 호박전 서비스로 주신 것도 반 먹었고 배불러가지고 이 나물은 기본으로 나오는 거래요. 이제 비빔밥 먹을 거예요.